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. 호성동 농운마을 인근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도심과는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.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는 곳으로 현재는 사무실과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사십칠 제곱미터, 약 백삼십오 평, 건물 연면적은 사십구 제곱미터, 약 십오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생산녹지 지역입니다. 위성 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운마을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도심과는 약간 떨어져 있는 곳으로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에코시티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스팔트 포장 도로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진입이 가능합니다. 토지 면적에 이 도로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마당에 차량 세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으며 사무실 겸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. 상수도, 오수관, 도시가스까지 다 들어오는 곳입니다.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가지고 주택수에 포함이 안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주 시내권과 가까이 있어가지고 주말농장 및 세컨하우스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며 추후 전원주택을 건축하셔서 전원생활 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주변에 송전탑 및 축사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실내는 다소 아담한 사이즈를 갖추고 있어 사무실 용도 등으로 활용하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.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사십칠 제곱미터, 약 백삼십오 평, 건물 연면적은 사십구 제곱미터, 약 십오 평입니다.
용도 지역은 생산녹지 지역입니다. 주차는 건물 앞쪽으로는 두 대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입니다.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